안녕하세요. 매일 인생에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연금술사님, 건강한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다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중 하나인 한국 도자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 있는 그릇이나 컵을 유심히 본 적 있나요? 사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그릇에도 수천 년의 역사가 깃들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한국 도자기의 종류와 그 속에 담긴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차를 우리는 다관과 찻잔에 담긴 의미와 활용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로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첫 번째 토기는 인류 최초의 그릇입니다. 먼저 한국 도자기의 시작을 알리는 토기입니다. 토기는 선사시대부터 사용된 도기로 사람의 손으로 직접 빚어 만든 가장 원초적인 형태의 그릇이죠. 신석기 시대의 빗살무늬 토기는 특히 유명한데요. 문양을 보면 선사인들이 자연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토기 조각 하나가 우리 조상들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창이 되는 거죠. 두 번째, 고려의 보물 고려청자입니다. 이제 고려시대로 넘어가 볼까요? 고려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청자입니다. 청자는 특유의 맑은 옥빛이 아름다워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도자기인데요. 고려청자는 단순한 생활용품을 넘어 귀족들의 사랑을 받으며 예술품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상감기법이라는 독창적인 기법을 활용해 아름다운 문양을 새겼죠. 고려시대 사람들은 이 찻잔에 차를 따라 마시며 세상을 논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세 번째, 자유로운 멋 분청사기입니다. 백자가 조선의 대표 도자기라면 고려말 조선 초에 등장한 분청사기도 빼놓을 수 없죠. 분청사기는 청자와 백자의 중간 단계로 볼 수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자유로운 문양과 소박한 멋입니다. 고려 청자가 귀족적이고 조선 백자가 절제미를 강조했다면 분청사기는 자유로운 표현이 가능했던 도자기였죠. 물감을 뿌리듯이 흩뿌리는 덤벙기법이나 선을 긋거나 새기는 기법이 다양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분청사기를 보면 왠지 인간적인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네 번째, 조선의 단아함을 담은 조선 백자입니다. 고려 청자의 화려함과는 달리 조선시대에는 백자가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조선의 유교적 가치관을 반영한 백자는 화려함보다 절제된 미를 강조하는데요. 순백의 색이 주는 단아함, 깔끔함이 조선 지배층의 미학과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왕실에서는 품격 있는 순백의 백자를 사용했지만 민간에서는 다양한 그림이 그려진 백자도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달항아리는 동그란 형태가 달을 닮아서 한국적인 미의 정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백자로 꼽히죠. 다섯 번째, 도자기 제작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도자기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도자기 제작은 몇 가지 주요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도자기의 종류에 어울리는 좋은 흙을 선별해 반죽하여 형태를 빚습니다. 이후 그릇 모양을 잡은 뒤 초벌구이를 하는데 약 800도에서 구워내죠.
그 다음 유약을 바르고 본격적인 재벌구이를 거칩니다. 재벌구이는 온도에 따라 도자기의 색과 질감이 결정되는데 백자는 1300도 이상의 고온에서, 청자는 조금 낮은 1200도에서 1300도 사이 온도에서 구워집니다. 도자기의 종류에 따라 소성 방식도 차이가 있습니다. 소성 방식으로는 산화소성과 환원소성으로 구분합니다. 이 두 가지의 소성 방식의 차이로 색상과 빛깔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장인의 손길로 정교한 문양을 새기거나 그림을 그려 완성됩니다. 수많은 과정을 거쳐야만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하는 아름다운 도자기가 탄생하는 것이죠. 이렇게 한국 도자기는 시대마다 각기 다른 멋과 철학 사상을 담고 발전해왔습니다. 그건 동양 사상과 음양 오행의 원리가 담긴 도자기인데요. 청자는 오행의 목기로, 진사는 오행의 화기로, 정오는 오행의 토기로, 백자는 오행의 금기로, 천목은 오행의 수기를 표현하여 다관과 찻잔으로 사용 시 차의 성질과 맛이 변한답니다. 토기의 소박함, 청자의 우아함, 백자의 단아함, 그리고 분청사기의 자유로움까지 도자기 한 점 한 점에 우리 선조들의 삶과 가치관이 녹아있다는 점이 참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떤 도자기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다관과 찻잔 활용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